내 삶을 바꾸는 가장 쉬운 방법, 삼 분의 기적, 삼 분의 기적 확언 챌린지. 우리의 뇌에 강력하게 새길 확언은 바로 이것입니다. 내 삶을 바꾸는 가장 쉬운 방법, 삼 분의 기적 확언 챌린지 구 일차입니다. 오늘 우리의 뇌에 강력하게 새길 확언은 바로 이것입니다. 나는 모든 사람의 존재 자체를 존중한다. 그들의 온전함을 알고 평온을 기원한다. 이 확언이 당신의 무의식에 깊게 뿌리내릴 수 있도록 마음을 열고 저를 따라해 주세요. 편안하게 앉아줍니다. 눈은 감으셔도 좋고 떠도 좋습니다. 심호흡을 세 번 합니다. 코로 깊게 숨을 들이쉬고 입으로 비워줍니다. 확언을 저와 함께 입 밖으로 직접 말해보세요. 나는 모든 사람의 존재 자체를 존중한다. 그들의 온전함을 알고 평온을 기원한다. 나는 모든 사람의 존재 자체를 존중한다. 그들의 온전함을 알고 평온을 기원한다. 나는 모든 사람의 존재 자체를 존중한다. 그들의 온전함을 알고 평온을 기원한다. 이 확언이 현실이 된 모습을 머릿속에 선명하게 그려보세요. 이미 모든 것이 이루어진 그 순간의 공기, 그 기분, 온몸으로 느껴봅니다. 지금 이 전율이 무의식에 새겨질 수 있도록 일 분간 깊은 평온 속에 머무르겠습니다.
이 확언이 이미 당신의 하루입니다. 다른 사람의 평온을 기원하면 내 마음이 가장 먼저 편안해집니다. 지금 바로 이 확언을 댓글로 적어보세요. 손으로 쓰고 눈으로 읽는 순간 이 확언은 완벽하게 당신의 것이 됩니다. 내일도 평온한 모습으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